귀티나고 촌스러운 귀촌이. 귀티나고 촌스러운 귀촌이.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이제 이십 년 만에, 어, 이십 년이 넘었죠. 제가 이제 귀촌을 해가지고, 어, 또 저는 이제 제 고향이 여기 전북 남원이니까 귀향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 제가 이십 년 만에 드디어 다시 남원 시민이 됩니다. 유후, 예! 자, 이제 정말 제대로 이제 귀촌을 해서 이제 주소 이전을 통해서 제가 제대로 된 남원 시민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 따라오세요. 유후! 자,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어, 귀촌한 주천면입니다. 자, 우리 행정복지센터. 자, 문화와 미래산업으로 도시남원. 자, 우리 주천면 행정복지센터로 일단 들어가서, 어, 오늘, 어, 여러분들 주소 이전을 하고, 어, 제대로 된 우리 또 남원 시민의 자격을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제 머리가 조금, 어, 우스꽝스러워서 아까 방금 전에 어떤 어머님이 엄청 웃고 가시네. <laughs> 자, 웃으셨으면 됐습니다. 네. 자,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 주민생활팀 일 번 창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그, 다른, 네, 다름이 아니고 그 주소 이전 좀 하려고 하는데.
아, 네네. 신분증 주시겠어요?
네네네. 신분증을, 잠시만요. 네. 자, 제가 이제, 어, 전입신고 관련해가지고 서류를 작성을 했는데, 야, 우리 또 여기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사실 주소를 이전해 본 적이 거의 없어서, 하, 정말 이게, 이게 친절하게 해주시지 않으면 좀 이게 당황스러운데, 어쨌든 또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역시 제가 주천면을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laughs> I love you 주천? 저기, 그 주무관님 뭐 좀 여쭤볼게요.
네.
혹시 요즘에 이 그 주천면으로 전입신고나 이런 거 많이 하시나요?
네. 아, 네, 많이
아, 그래요? 그럼 그 중에 혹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은 좀 있어요?
어, 네, 제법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추천면에 좀 있는.
아, 그러면 이제 저처럼 조금 약간 젊으신 분은 있어요?
어, 거즘 조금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긴 한데, 젊은 분도 가끔 계세요.
네. 아, 그러니까 사십 대는 흔치 않네요.
네?
사십 대는 흔치 않네.
다 오십 대 분들이
아, 그래요? 어, 사십 대 있어요? 어, 그래요? 어, 요즘 이게 귀농귀촌이 좀 약간 많이 젊어졌네, 그러면. 아, 귀농귀촌은 어디로? <laughs>
이사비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어서요.
아, 이런 게 있어요?
네.
야, 아니, 제가 그 이사하면서 돈 많이 썼거든요.
아, 네.
<laughs> 아니, 이게 의외로 돈이 많이 나가더라고, 이게.
아, 네.
예. 아, 이걸, 이거 몰랐으면 또 그냥 지나쳤을 텐데, 이게 이런 게 있네.
네. 근데 좀 이게 자격이 되실 것 같아가지고 일단 남원시 네.
네네.
이 아래 여건을 모두 갖춘 농업 농촌 지역 전입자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년 이상 지속적으로 다른 곳에서 거주하다가 우리 시로 농촌 지역으로 온 사람.
네. 아, 요거 해당되죠?
네네. 그리고 주택을 소유 또는 임차한 자로서 농촌 지역으로 이주한 자인데, 아, 임차면은 그 임대차 계약서.
저 임차예요. 어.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본의 아니게 이거 지금 전입신고하러 왔다가 귀향 귀농 귀촌 이사비 지원 사업에 어, 신청을 또 할 것 같습니다. 야, 이런 좋은 정책과 혜택이 있는지 몰랐네. 와, 와, 이게 깜짝 놀랐네. 이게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그 자격 조건을 갖추면 여러분들, 야, 남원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좋습니다. 하, 이사비를 지원해버리네. 야, 대박이다, 대박, 진짜. 전입신고 이제 다 됐죠? 네. 네, 전입신고 완료됐습니다. 네, 그리고 하, 여기 주천면으로 받았습니다. 예! 드디어 제가 다시 남원 시민이 됐습니다. 유후! I love you 남원. I love you 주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 힘이 나네. 야, 이런, 이런 귀농귀촌인 분들에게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힘이 나. 와, 이런 또 지원 사업이 있을 줄은 어떻게 알았어. 야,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 귀티나고 촌스러운 귀촌이 전입신고를 마쳤습니다. 자, 드디어, 어, 제가 이제 남원 시민이 완전히 됐고요. 어, 이제 내년, 내년에 이제 있을 선거도, 어, 제가 이제 남원에 투표권이 생겼습니다. <laughs> 어, 그런데, 어, 제가 이제 전입신고하러 갔다가, 와, 이게 그 귀향, 아, 귀농, 귀촌인들 이사비 지원 사업이 있네요. 와, 이 남원에, 야, 이렇게 좋은 사업들이 진짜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진짜 놀랐어요. 와, 너무 놀란 게, 이게 근데 이제 그냥 다 되는 건 아니고 이제 사업 대상자들이 있더라고요. 남원시 외 타 지역에서 일 년 이상 지속적으로 거주하다 우리시, 어, 그냥 지역이 아니라 농촌 지역이에요. 농촌 지역으로 이주한 귀농, 귀촌, 귀향인, 어, 이런 분들에게 이사비를 지원합니다. 와, 제가 이게 너무 놀랐어요. 너무 좋다. 이게 어, 귀농귀촌인 가구당, 그러니까 귀농귀촌은 백만 원. 와. <laughs> 그리고 귀향인, 내 고향으로 다시 귀향하신 분은 백이십만 원을 지원해 줍니다. 대박입니다. 자, 근데 이게 어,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사하자마자 신청해도 된다? 아닙니다. 이게 신청 기간이 있네요. 그러니까 전입을 하고 나서 육 개월 후에 신청이 가능한 거예요. 음. 어, 육 개월 후에, 그 다음에 육 개월 이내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전입신고하고 육 개월 살아보고 난 후에 그때 이제 이사비 신청해서 신청을 받으시면 돼요. 와, 이런 좋은 사업이 있을 줄 제가 몰랐고, 어, 사실 이런 지원 사업도, 어, 이제 그 우리 면사무소 직원분들이 이렇게 친절하게 안 알려주시면 이런 거 잘 몰라요. 어, 우리 귀농귀촌원들한테 어찌됐든 간에, 어, 요 이사비 지원 사업 정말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우리 또 전입신고하는데 친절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촌 면사무소 우리, 하, 우리 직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하, 너무 친절해. <laughs> 자, 우리, 어, 귀촌이, 어, 오늘 이제 남원 시민으로서 어, 인사를 어, 드렸습니다. 앞으로 우리 귀촌이 영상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세요. 여러분들 귀티라고 촌스러운 귀촌이.